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칠십 년대에 놓았던 구들장 수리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건 시골에 있는 농막이었는데 음, 정말로 칠십 년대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때 어, 관에서 나눠주던 어, 세멘 몇 포를 가지고 어, 구들장을 어, 놨던 그런 것이었습니다. 어, 먼저 어, 방에 있는 모든 걸 다 드러내고 어, 장판을 걷기 시작을 합니다. 예, 오래된 농막이라 여러모로 어설프고 낡아서 위험해 보이기까지 한 곳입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살기 때문에 어, 집은 쉽게 무너지지 않죠. 사람이 살지를 않으면 습기 때문에 흙은 습이 돼가면은 어, 구조가 한없이 약해지죠. 지, 지붕이며 벽체며 성한 곳이 별로 없어 보이지만 구들장만 수리하여 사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사람이 기거하는 집은 쉽게 무너지지 않죠. 사람이 기거하게 되면 습을 몰아내니까 그렇죠. 불을 떼고 사람이 또 입김을 쉬고 또 습을 몰아내고, 아랫목은 열기가 너무 많아서 장판이 시커멓게 타버렸습니다. 그만큼 고래가 막혀가지고 불이 잘 안 돼가니까 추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장작을 많이 집어넣었다는 반증일 테죠. 방바닥을 걷어내고 있습니다. 살살 걷어내는데 갑자기 구멍이 툭 튀어나오네요. 그래서 구멍 있는 곳부터 작업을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흙만 나옵니다. 전통 구들장으로 놓은 것 아닌가 하는 조금의 기대는 있었지요. 방바닥을 걷어내는 작업은 엄청난 먼지가 이는 작업입니다. 숨을 쉴 수가 없어서 몇 번이고 작업을 중단하고 밖으로 바람을 쐬러 나가야 했었습니다. 드디어 구들, 구들장같이 생긴 것이 나타났습니다. 진짜 구들장이었을까요? 툭툭 때려 보니까 툭툭 소리가 납니다. 툭툭. 돌이 아니라는 거죠. 푸석거리는 시멘트 덩어리가 나왔습니다. 한마로 몇 번 땅땅 치니까 시멘트는 푸석거리며 깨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이형철근 십 밀리미터 기준도 십 밀리미터 기준도 없이 마구잡이식으로 띄엄띄엄 이리저리 얽히절키 엮어놨습니다.
철근을 배근했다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어설프게 집어넣어 놓았습니다. 그냥 집어넣어 놨더라고요. 시멘트 강도도 엉망이어서 주먹으로 탁 치면은 푹 들어갈 정도로 약해요. 그리고 철근 배근도 그야말로 지멋대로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참 자재 없고 귀하고 할 때는 저렇게밖에 못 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발로 쿵쿵 굴리면은 세면이 툭툭 깨져나갑니다. 그리고 식은담도 보이지 않는 그런 구들장이었어요. 식은담도 제대로 없이 재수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어떻게 식은담도 없이 구들장을 올려 놓았을까요? 가만히 보니 그 원인은 철근 같은 걸 갖다 벽에 꼽아가지고 거기다 세면으로 대충 덮어 올려놨더라고요. 정말 놀랄 일이었습니다. 바닥에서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두들겨 보니까 철근이 방바닥을 가로질러 가지고 끝까지 있고 그 끝을 갖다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접어가 다시 돌려놨더라고요. 이건 한 십사 밀리미터 정도 돼 보이더라고요. 쓸만한 철근은 정말 이거 하나뿐인 것 같았어요. 여기저기서 철근들이 들쑥날쑥 들어있기는 했어요. 요즘 석면 때문에 특정 폐기물로 분류하고 있는 슬레이트 폐기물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게 요게 슬레이트입니다. 먼지가 너무 많아서 마스크를 쓰고 작업을 했습니다. 원래는 집진기가 있어야 되는데 집진기가 없어가지고 조심조심 최대한 먼지 발생을 억제하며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선풍기를 반대로 돌려가지고 먼지가 나오는 걸 바깥으로 뺐습니다. 방바닥 철거 작업은 중간중간에 뭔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무질서하게 들어있는 철거는 그라인더로 잘라가면서 작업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작업이 진도가 나갈 수가 없으니까 자르고 자르고. 방바닥 안에는 주먹으로 치면 깨질 만치 강도가 떨어진 시멘트와 다량의 환경 폐기물 슬레이트가 들어있었습니다. 방바닥 철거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서 개자리를 파는 작업을 합니다. 개자리를 넓게 팔 수가 없어가지고 식은담을 쌓고 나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개자리가 남을 만치 최소한의 크기로 기초 터파기 작업을 했습니다. 개자리와 식은담 터파기가 끝이 났습니다. 원지반 다짐을 한 다음 원지반을 갖다 쿵쿵쿵 쳐가지고 원지반 땅바닥을 갖다가 다졌습니다. 발로 밟으니까 쑥쑥쑥 들어가더라고요. 원지반 다짐을 한 다음에 식은담과 개자리 벽면을 쌓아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자, 터파기를 충분한 넓이로 하지 못하여 개자리 벽과 식은담은 마구리 쌓기가 아닌 가로 쌓기 영 점 오 비로 쌓았습니다. 벽이 배가 많이 나와 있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죠. 옛날 집들은 참 이게 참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이걸 다 깎아보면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깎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돌멩이를 넣어놨어요.
방이 따습지를 않아서 열기 지연턱을 만들어서 열 효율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열기 지연턱이라는 것은 중국어 캉, 캉이라고 침대 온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캉에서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현장 상황에 맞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캉은 특징이 개자리가 없다는 거. 그래서 습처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열기 지연턱이 있다 하는 거. 그렇지 않으면 뒤로 쑥 들어 빠져버리니까 열기가 열기 지연턱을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제가 그걸 보고 여기에다가 적용을 했습니다. 방이 따습질 않아서 열기 지연턱을 만들어서 열 효율을 높였다는 거죠. 불길을 안으로 밀어 넣었다가 열기 지연턱에 부딪혀 가지고 옆으로 뒤돌아 나와 가지고 개자리로 들어가는 화살표가 보이죠. 이런 식으로 구조 설계를 했죠. 불이 여기서 아궁에서 떼면 강하게 안으로 쭉 끝까지 굴뚝 앞에까지 밀려갔다가 돌아서 옆으로 나와서 개자리로 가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습처리에 대한 특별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열기 지연턱을 적용할 경우에는 제습에 대한 상당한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굴뚝의 연기 온도가 낮기 때문에 습기의 일부가 고래바닥에 떨어져 축축하게 젖을 테니까 그렇습니다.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연기로 빠져나가는 온도가 사십 도가 안 될 경우에는 어, 구조적으로, 태생적으로, 필연적으로 어, 습이 고래바닥이나 개자리 바닥이나 떨어뜨리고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포화 수증기 상태에 도달해 버렸으니까요. 그런데 열기 지연턱을 사용하는 구들의 경우는 어, 연기가 이십 도 또, 또는 뭐 전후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어, 연기가, 열기가 지나가는 길이 길어지니까 그렇습니다. 길어지니까 온도가 그만큼 떨어지죠. 떨어지는 만큼 습을 고래바닥에다가 많이 떨어뜨리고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어, 습이 발생을 하게 되면 땅속으로 자연히 스며들도록 그런 식으로 어, 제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기대, 저 습기에 대한 고려는 충분히 했다. 사층돌을 촘촘히 박아 넣은 다음에 거미줄치기를 꼼꼼히 하였습니다. 나중에 방바닥이 꺼지는 하자가 생기는 주범은 바로 사층돌과 거미줄치기에 있습니다. 사층돌을 너무 세게 박아 넣으면 옆에가 들려 올라오면서 구멍이 생기고, 거기다가 거미줄치기를 치기를 해버리면은 거미줄치기 했던 게 열을 받았다가 식었다가 박았다가 식었다 하면서 습이 있다가 없다 있다가 없다 하면서 흙은 뽀사져 가지고 쫄쫄쫄 흘러내리겠죠. 그러면 어느 순간이 지나면은 거기가 꺼지고 방바닥이 꺼지는 원인이 되죠.
구들장 견적에 대해서 문의가 참 많이 오고 해가지고 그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하여 간단하게 자재 내역이나 이런 것들 품 내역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세 평 기준, 세 평이면은 삼, 삼, 구, 약 십 회배 정도 되는데 십 회배 정도의 구들방을 놓기 위해서 십 회배면 가로 삼 미터, 세로 삼 점 삼 미터, 그 정도면 아마 십 회배 정도가 될 겁니다. 어, 구들장이 오백 곱하기 오백 곱하기 오십, 여기 사십이 장, 그리고 구들장이 어, 백에 오십에 십, 그러니까 일 미터에 오십 센티미터의 두께 십 센티미터, 요거는 어, 불목돌로 해가 두 장, 그리고 적벽돌이 어, 백구십 곱하기 구십 곱하기 오십칠, 여기 이천육백 장, 그리고 황토가 톤백으로 세 개, 모래가 톤백으로 두 개, 석분이 톤백으로 열 개, 생석회가 이십 킬로그램짜리 스무 포, 그리고 구들 장인이 네 품, 어, 보조 기능인이 네 품, 그리고, 어, 뒤에 뒷 일 봐주는, 어, 디모도, 어, 작업인부가 여덟 품, 그러니까 작업인부 둘, 어, 보조기능인 하나, 어, 구들 장인 하나, 요래 가지고, 어, 사 일간 작업을 한다는, 어, 가정하에 이렇게 보아봤습니다. 아, 요 정도가 있으면은, 어, 그러니까 굴뚝, 미장, 자재 운반비, 철거비, 부가세는 별도로 하고, 어, 했을 때 요 정도면은 이 구들놓기 작업이 가능하다. 그런데 단가는 이거는 다 틀립니다. 이거는 제가, 아, 그냥 적어 놓은 겁니다. 실제로는 이거하고 다르니까 단가는 보지 마시고, 아, 요 내용이 자재 물량 내역은 요렇게 들어간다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하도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니까, 아, 설명을, 아, 드린 겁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